저는 이재명 대표한테 바라는 게 이제 세 가지를 좀 이제는 이재명 대표의 시간이에요. 그리고 민주당의 시간이에요. 그래서 불쾌하지 말아야 될 거, 여론조사. 두 번째는 이제 민주당의 시간이고 이재명 대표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 언론들의 비판과 평론가들의 비판이 있을 거예요. 그거 불쾌하지 마세요. 그다음 세 번째는 당내에서 다른 목소리 불쾌하지 마세요. 지도자가 되려면 그런 것들을 다 받아들이면서 조금 더 신중하고 치밀하고 절박하고 폭넓게 가는 것들. 제가 추천하고 싶은 영상이 최근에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 영상이 있습니다. CBS 그 개국 기념회 가서 얘기를 하는데 짧게 설명하면 저는 CBS가 정말 참 섭섭합니다. 뭐 실상 뭐 조지지 않습니까 저를. 그러니까 많이 싫습니다. 근데 그래서 저는 CBS가 좋습니다. 그래요. 언론이라는 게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다. 소금이 맛을 잃으면 소금이냐 라고 하면서 이 노무현 대통령이 그런 좀 감동 어린 연설을 해요. 예, 저는 지도자는 그런 어떤 포용력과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들이 향후에 그 비호감단을 놓치는 또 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그렇죠.